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입니다. 오늘은 요즘 시장에 많이 보이는 제철 나물 깻잎순으로 만든 향긋한 나물볶음 준비했어요. 2,000원이면 넉넉한 양으로 가격도 착하고 향도 좋고 먹기도 부드러워서 한 끼 반찬으로 딱이에요. 깻잎순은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만 잠깐 나는 나물이에요. 잎에서는 특유의 향이 솔솔 나고 줄기는 식감이 참 부드럽죠. 예전에 엄마가 한참 데쳐서 무쳐주시던 그 맛이 요즘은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오늘은 그때 그 느낌 그대로 향은 살리고 식감은 부드럽게 볶아볼게요. 재료는 다음과 같이 준비했어요. 깻잎순 500g, 양파 1개 작은 사이즈예요. 대파 반대, 홍고추 1개 준비했습니다. 깻잎순은 줄기 끝부분이 질기거나 보라색으로 굵은 부분은 잘라주세요. 잎이 연한 연두빛이고 줄기가 연하게 좋아요. 흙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 찬물에 살살 흔들어가면서 한 번 정도 헹궈주세요. 잎이 얇아서 비비면 금방 상하니까 조심히 다뤄주세요. 물이 팔팔 끓으면 굵은 소금 한 큰술 넣어주세요. 소금은 색을 유지하고 나물 맛을 살리는 역할을 해요. 이제 깻잎순을 넣고 앞뒤로 천천히 뒤집으면서 2분간 데쳐주세요. 너무 오래 데치면 질겨지고 너무 덜 익으면 비린 향이 납니다. 너무 오래 데치면 질겨지니까 적당히 데쳐주세요. 건져낸 깻잎순은 얼음물이나 찬물에 바로 담가서 헹궈주세요. 열기를 빨리 빼야 아삭함이 살아있고 색도 예쁘게 유지됩니다. 찬물에 두세 번 헹군 후에 손으로 살짝 쥐듯이 눌러서 물기를 빼주세요. 절대 꼭 짜면 안 돼요. 적당히 촉촉해야 나물 특유의 부드러움이 살아나요. 이제 뭉쳐있는 깻잎순을 한 줄기씩 풀어가면서 탈탈 털어주세요. 이렇게 해줘야 양념이 잘 배고 볶을 때도 뭉치지가 않아요. 양념이 잘 배도록 밑간 먼저 할게요. 다진 마늘 한 큰술이에요. 멸치액젓 2큰술 넣을게요. 국간장도 좋습니다. 들기름 한 큰술 넣고 조물조물 손으로 부드럽게 묻혀주세요. 밑간을 먼저 해두면 양념이 속까지 잘 배고 볶을 때 간 맞추기도 쉬워요. 양파는 반으로 갈라서 채 썰어주세요. 대파는 송송 썰고 홍고추는 반 갈라서 씨를 빼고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양파 먼저 넣고 볶으세요. 양념한 깻잎순도 모두 넣어주세요. 양념 남은 볼에 물 50ml 정도 넣어서 헹군 물도 함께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촉촉하게 익고 남은 양념도 버리지 않게 돼요. 뚜껑 덮고 중약불로 3분에서 4분간 은근하게 익혀주세요. 깻잎순이 잘 익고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불을 약간 줄이고 홍고추, 대파를 넣어서 살살 섞으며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들기름 한 큰술 더 둘러서 고소한 향을 살리고 불을 끈 상태에서 들깨가루 2큰술, 통깨 넣고 살살 뒤섞으면서 마무리해주세요. 들깨가루는 물기를 잡아주면서도 부드럽게 감싸주는 역할을 해요. 전체적으로 향이랑 고소함이랑 촉촉함이 어우러져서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완성된 깻잎순 볶음은 그 자체로도 밥도둑 반찬이고 물마른 밥에 곁들여도 정말 잘 어울려요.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익혀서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깻잎순은 제철 지나면 구하기가 힘드니까 제철일 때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